당뇨병에 먹을 수 있는 과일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부분의 과일들에는 탄수화물과 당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일부 과일에는 상당량의 당을 함유하고 있어 당뇨가 있는 분이라면 주의를 해서 섭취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몇몇 분들은 탄산음료나 달콤한 사탕과 같은 식품들은 먹지 않으려고 노력들을 하면서 과일은 건강한 자연식품으로 여겨 섭취를 주의하지 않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과일은 건강에도 좋고 일부 과일은 당뇨에도 많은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당뇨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다량 섭취를 하지 않고 적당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분이 많은 과일을 섭취하게 되면 혈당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당이 적은 과일들을 알아보고 섭취를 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미국 당뇨병 협회에서는 몇몇 특정 과일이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기도 하는데요. 2014년도의 한 메타 분석 연구에서 과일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제2형 당뇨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연구원들은 일부 과일의 경우 당분이 많아 섭취를 주의해야 하며 100% 과일 주스를 포함한 주스 종류와 통조림, 그리고 말린 과일과 같은 가공된 과일은 조금만 섭취하거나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체는 가공이 된 과일을 더 빠르게 흡수시켜 혈당 스파이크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과일 중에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가 낮고 당뇨병이 있는 분들에게 좋은 대표적인 과일로는 사과, 아보카도, 딸기 등이 있습니다. 사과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건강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A와 C가 인체의 염증을 감소시켜주고 케르세틴과 같은 특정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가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미국 당뇨병협회에서 추천하는 과일로 사과에 계피를 뿌려 먹으면 좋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딸기 역시 섬유질이 풍부하고 당이 적은 과일로 중간 크기의 딸기 8개 정도에는 약 7g의 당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 산화 방지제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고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신체 면역력 강화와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좋은 과일입니다.
딸기는 사과와 마찬가지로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아보카도는 지방 함량이 높은 과일이지만 인체에 유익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이 과일은 샐러드에 넣어 여러 가지 야채와 같이 섭취하면 당뇨를 관리하는 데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일은 탄수화물이 적은데요. 아보카도 100g에는 탄수화물이 8g 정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을 섭취하기 좋은 공급원으로 심장과 혈관 건강에 좋은 효능을 합니다. 그 외에도 당뇨병이 있는 분들이 적당량으로 섭취할 수 있는 과일로는 덜 익은 바나나, 키위, 파인애플, 수박, 자몽, 오렌지, 귤, 살구, 자두, 복숭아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과일들에는 항산화제와 섬유질이 풍부해서 적당량을 섭취하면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은 당분 흡수를 늦춰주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용이할 수 있는데요. 특히 과일의 껍질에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경우가 많아 가능하다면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과 채소가 충분한 식단을 섭취하면 심장병과 뇌졸중, 당뇨 합병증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당뇨가 있는 분들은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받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균형이 잡힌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과일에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고 식물 화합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예를 들어 바나나의 경우는 칼륨과 트립토판이 함유되어 있고 오렌지와 자몽과 같은 감귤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과일을 어느 정도 먹어야 할까요? 일부 지침들에는 탄수화물이 많은 식품을 피하고 식단의 50% 정도를 채소와 과일로 채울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콩류나 통곡물과 같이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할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식단에 건강한 지방을 포함시켜 충만감을 주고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섭취를 늘릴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당뇨 관리에 도움을 주는 과일이라도 탄수화물과 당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어서는 안 되는데요. 과일마다 한 번에 먹을 양이 다를 수 있지만 베리류와 같이 크기가 작은 과일은 2분의 1컵이 적당하고 보통의 과일은 한 컵 정도가 적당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섭취량을 찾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일의 당분 때문에 섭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전혀 섭취하지 않으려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이렇게 통제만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은 아닐 수 있으며 야채와 과일을 적당량 섭취하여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당뇨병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